고1 9월 33번 같이 보자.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얘 전치사인 거 알지? 그래서 여기는 전치사니까 뒤에 누구? A cultural trope라는 명사만 붙어 있는 거. 누구랑 뭐뭐에도 불구하고 although나 though하고는 구분할 수 있어야 돼. Although나 though는 접속사니까 얘네 뒤에는 누구? 주어 동사가 오는 거고 얘는 전치사니까 이렇게 명사까지 오는 거 확인. 그래서 뭐에도 불구하고 문화적 그런 비유적 표현, 문화적인 비유적 표현에도 불구하고 trope가 우리가 클리셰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하고 지금처럼 문화적 비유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하고 어떤 문화적 비유냐면 depicting 뭐 하고 있는, 묘사하고 있는, 현재 분사로 형용사고 누구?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 생략된 거지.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뒤에 ing나 pp 있을 때 생략. <clears throat> 그 문화적인 비유에도 불구하고 뭐하는, 묘사하고 있는, 감정을 묘사하는데 뭐로써? As the opposite of rational thought, 합리적인 사고의 opposite 반대로서, 전명구 반대로 감정을 묘사하는 그런 문화적인 비유적 표현에도 불구하고 cognition 인식이지. 인지, 인식. 그래서 인지는 어떤 인지냐면 what에서 다시 나오겠죠. What we commonly refer to. 우리가 흔하게 언급하는 것 뭐로서? 생각인 것으로서, 생각으로서 언급하는, 흔하게 언급하는 것인 그 인지는, 인지에 대한 부연 설명 나오는 거지. 우리가 흔히 생각이라고 언급하는, 일컫는 것의, 즉 인지라는 것은 is actually 실제로 a key building block입니다. 핵심 <clears throat> 구성 요소라고. 뭐에? 감정의 핵심 구성 요소입니다. How we think about our circumstances. 어떻게 의문사 우리가 생각하는지 뭐에 대해서? 우리의 환경, 우리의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요 전체가 주어인 거지. 의문사 주어 동사 나와서 무슨 의문? 간접 의문문인 거 확인할 수 있어야 되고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형성합니다. The emotions 그 감정을 형성한다고. 어떤 감정이야? We experience 우리가 경험하는 감정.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우리가 경험하는 감정을 형성한다. Then 그러고 나서 those emotions 그런 감정들은 echo 울려 퍼진다, 반향되다, 울려 퍼지다. Back to influence. <clears throat> 그치? 다시 how we think, 우리가 생각하는 방향에 영향을 줍니다. Back, echo back, 다시 울려 퍼지는데 거꾸로 다시 울려 퍼져서, 그치? 울림이 되돌아와서 뭐합니다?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결과로 쓰인 거지. 영향을 줍니다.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아이고, 주어 동사 여기가 influence의 목적어가 되겠지. influence가 동사로서 의문사절, 간접 의문절이 목적어. 어떻게 우리가 생각하는지에 영향을 주게 된다. 부사적용법의 결과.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만약에 you walk into a test thinking, 네가 만약에 걸어 들어간대. 뭐로? A test, 테스트로. 뭐 하면서? 생각하면서. thinking은 분사로 여기서 뭐뭐 하면서로 쓰인 분사 되겠네. 시절 컴마가 있어야 좀 친절한데 컴마가 빠져 있지. 알아볼 수 있어야 된다. 우리가 시험 보러 걸어 들어가는데 뭐 하면서? 생각하면서. 뭐라고 생각하면서? You are bad at. Be good at 하면은 뭐뭐를 잘하다. Be bad at 하면은 뭐뭇을 못하다. Taking a test. 네가 시험 보는 것을 잘 못한다라고 생각하면서 시험 보러 걸어 들어간다면 if절 끝났고 your anxiety, 너의 불안은 will be increased, 증가하게 되어질 거라고. 가정법에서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 현재가 뭐를 대신하는 거야? 미래 대신하는 거야. 그래서 실제 시제는 미래지만 우리가 지금 걸어 들어간 거 아니잖아. 가정만 한 거지. 그래서 현재 시제로 쓰지만 실제 시제는 뭐가 된다고? 미래 시제다. if절의 현재면 주절에 will 있어야 된다. 요거 서로 볼 수 있어야지. 시간 조건 부사절에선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Then 그래서 you don't feel good. 너는 <clears throat> don't feel good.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About your performance. 너의 수행에 대해서. On the test. 그 시험에 있어서의 너의 수행에 대해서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that becomes, 그것은, 그지? that은 시험이 좋지 않은 그 앞문장 상황이지. 그리고 그것은 됩니다. 증거가 됩니다. For continue to, 계속해서 뭐뭐하다. 계속해서 생각하는 것에 대한 증거가 된다고. 여기 누구? continuing 명사지. for가 전치사. 계속해서 생각하는 것에 대한 증거가 되는데 뭐를 생각하는 거야? think가 동사로서 역시 기능하니까 that 이하 전체가 think의 목적어지. You are bad at test. 네가 시험을 뭐한다? 못 본다. Test taking, 시험 보는 것을 잘 못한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생각하는 것에 대한 근거가 된다. <clears throat> In this way, 그치? 계속 안 좋아지는 거지. 이러한 방식으로 there is 있습니다. Simple no pulling emotion. 그치? Emotion and cognition apart. 그치? Pull apart 뭐다? 분리시키다, 떨어뜨려 놓다. 분리하다, 떨어뜨리다인데 분리하거나 떨어뜨릴 수 없음, 없다는 것이 있습니다. There is simply, 그래서 뭐한다? 단순하게 감정과 인지는 단순히 그렇게 떨어뜨릴 수가 있다 없다, 떨어뜨릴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뭐뭇이 없다, 떨어뜨릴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가 되는 거야. No pulling이 주어고 there is가 동사, 주어 동사 도치되어 있는 건. This bidirectionality, 이 양방향성, bi 하면 양쪽에, directionality가 방향성이니까 양쪽 방향성. <clears throat> Language도 양쪽 쓰게 되면 bilingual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bi야. Of cognition and emotion. 그 인지와 감정의 이러한 양방향성은 가능케 합니다. Allow 목적어 to부정사, 항상 중요한 구문이라고 했지. 서술형 쓸 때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우리가 뭐 하는 거? 조정하는 것을 가능케 한대. Difficult emotions, 어려운 감정들을 뭐 함으로써, by 뭐뭐 ing 뭐뭐 함으로써 the way we think, 우리가 생각하는 그 방식, 주어 동사고 여기 누구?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 우리가 생각하는 그 방식을 바꿈으로써, changing 바꿈으로써 어려운 감정들을 조정하는 것을 가능케 한다고. 여기도 adjust가 동사니까 difficult emotions가 목적어로 붙어 있는 거지. 어려운 감정들을 조정하는 것을 뭐합니다? 가능케 합니다. 요구문, 그치? 중요 구문 되겠지. 시험 서술형의 중요 구문 될 수 있으니까 체크 잘하자고. This bidirectionality allow us to adjust 합니다. Difficult emotion을 to adjust 하는 것을 allow 가능케 한다고. 뭐함으로써? Changing the way we think. 우리가 생각하는 그 방식을 바꿈으로써. By thinking differently. <clears throat> By 뭐뭐 ing 또 나오지. 무슨 뜻이야? 뭐뭐 함으로써, 생각하는데 다르게 생각함으로써. I get nervous sometimes. 나는 긴장한다. 때때로 긴장은 한다. 그러나 I'm still a good test taker. 난 여전히 좋은 시험 잘 보는 사람이다. 혹은 that이야. Nervous feelings, 그러한 긴장되는 느낌은 is just excitement. 단지 흥분과 anticipation, 기대입니다. 그것은 의미한다. 기대이고 그것은 의미하는 거래. I'm ready. 내가 준비돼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래. 의미한다라고 다르게 이렇게 생각함으로써. 지금 읽은 부분이 전부 다 하이픈 부분. 다르게 생각함으로써 어떻게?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런 방식으로 다르게 생각함으로써 you can work those, 너는 뭐 할 수 있습니다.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Those pathways, 그러한 경로들을 to your advantage, 너에게 너의 이점으로, 너에게 유리하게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번으로 넘어.